네, 훈장님.
네, 아, 제일 경기 어, 김진아 치어리더 대 남민정 치어리더의 첫 번째 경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훌륭한 공조 에어컨 시스템 배 치어리더 알까기.
네.
훈장님, 오늘 어떤 분들이 일 경기를 준비하고 있죠?
네. 자, 제일 경기 남민정 우리 치어리, 어, 치어리더님, 어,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리면 일단 대전 출신입니다.
네. 예. 와, 대전.
네.
그럼 한화 출신이란 건가요?
한화를 근데 응원하지 않습니다.
그럼,
대전 출신인데 한화를 응원하지 않아요.
그럼 뭐예요?
뭐예요?
<laughs> 아니, 뭐, 준비했다며.
이게 뭔 개소리야? 아니, 네가 프린트를 뽑아야지. 이거 하니까 나 눈이 안 보여가지고. 자, 우리 남민정 치어리더 어, 구십칠 년생입니다.
네.
예, 하지만 얼굴은 이천칠 년생 정도.
아,
아주 동안의 얼굴을.
야, 야, 이렇게 날개를 그냥 달아주시네요.
예. 키 백육십팔, 몸무게 이십일 킬로그램.
어, 야. <laughs>
너무 줄였나요? 예. 한남대학교 화학과를 전공하셨다고.
음, 확실히 대전 출신이다 보니까 또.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대전인데 왜 한화를 응원하지 않죠?
네, 아,
네, 저 이제 뭐 그동안의 경력상을 보면 이제 창원 엘지 세이커스에 어, 십칠 년도 이제 시작을 해서 김천 한국 도로공사 하이패스팀, 그리고 울산 현대모비스, 상무, 상주, 의정부 케이비손해보험스타즈, 삼성라이온즈, 포항스틸러스, 경남에프씨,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를 거쳐서 지금 현재는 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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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떻게 보면 끝은 쉬는 거네요.
아니지, 바쁘게 움직였으니까 이제 살짝 재도약을 해서 더 높게 뛰기 위해서.
아, 내려놓자. 아, <laughs> 굉장히 고혈압 터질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너무 어울렸어.
그리고 여담으로 요런 얘기 좀 이야기하면 좀 그럴지 모르겠지만 어, 아이돌 외모를 소유해가지고 굉장히 귀엽고 깜찍발랄하다고 해서 그리고 이제 팬들께서 과즙미가 좀 넘친다, 상큼발랄하다, 예, 이런 얘기가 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어. 아, 상금발라.
예, 어떠, 어떻습니까? 실물로는 처음 뵙죠?
네, 실물로 보는데 인스타로 제가 한번 또 검색을 해봤습니다.
아, 역시 몰래 훔쳐보기.
네. 네, 한번 보고 왔는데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근데 별명이, 별명이 뷰민정 아닌가요?
네.
맞아요.
예.
오, 이뻐서.
그만큼 아파트도 우리 view가 좋다고 하잖아.
그렇죠.
민정이가 좋은 거야.
아, 아, 왜, 아, 잠깐, 왜 민정이라고 해요?
뷰민정.
<laughs> 아, 되게 기분 나빠하잖아요.
아닌데 그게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야?
그건 뭐예요?
아, 원래 삼성 라이온즈의 투수 중에 뷰캐넌이라고 있는데 제가 그분 팬이어가지고 성을 바꾼다 막 이래가지고
아, 그 어, 대전인데 왜 삼성을 팬, 대전인데 왜 삼성 팬이죠?
뷰캐논.
뷰캐넌.
아, 그거 해서 응원해서 뷰캐넌.
아, 그래요. 남민정 씨에 대한 소개 여기까지만 들어볼까요?
네.
아주 완벽하고, 제가 하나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실제로 알까기를 해보신 적이 있는지.
네.
아니요, 처음 해봅니다.
태어나 처음 해보세요.
네.
아,
어, 연습 같은 거 지금 안 하겠나요?
아니, 그리고 집에 바둑돌이 없어요.
아,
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뷰민정님을 어,
고개 숙이게 하시네. <laughs>
네, 네.
소개해봤습니다.
맞서는 상대죠. 어, 우리 김진아 치어리더.
네. 아,
어, 거의 뭐 치어리더계 여신계 그 삼 대장을 뛰어넘겠다.
아, 삼 대장이 현재 아닌가요?
삼 대장이 아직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치어리더의 그럼 삼 대장이 누구야? 난 뷰민정밖에 모르는데. <laughs> 뷰민정이 이게 일 등은 올라가야지 지금.
<laughs> 아, 그래요?
삼 대장은 김진아, 남민정, 기아 호돌이.
네. 네. 남민정.
왜?
우리 아무튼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핫해 핫해.
어, 아.
어, 키 백칠십에 오십삼 킬로그램. 지금 오십.
키 백칠십이야?
네. 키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와우, 키 엄청 똑같네. 너가, 아, 너보다 크네.
저는 백육십팔이죠. <laughs> 어제 또 줄었어요. 자, 좋습니다. 별명이 찐한 영웅. 찐한 영웅 뭐예요?
어.
찐한 용.
진한 용.
찐한 용.
포켓몬 아니에요?
다들 망나뇽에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게 친구들이 지난 연을
네.
아, 지난 연을.
아, 약간.
귀엽게 불러주다가
<laughs> 완전이다.
아, 그 다행이네요.
<laughs>
팬들이 그렇게 만들었으면 <laughs> 유명했을
그러니까.
<laughs> 다행히 네.
그래도 친구들이 만들어줬네요.
그러니까요.
진한 용, 네.
예.
네.
음.
그리고 지금 치어리더를 하는데, 활동하는데 가족들의 반대가 좀
예.
아, 그쵸.
심했다고 저희 작가님이 저에게 알려줬거든요.
네. 아, 어릴 때는 뭐 약간 치어리더가 노출도 그, 있었고 막 어릴 때는 조금 그런 치어리더의 인식이 별로 안 좋았을 때였어서
음.
음.
부모님이 많이 반대를 했는데 지금은 뭐 누구보다 제일 좋아해 주시고 좋아요 제일 일 등으로 눌러주시고
음. 아. 어쨌든 근데 치어리더를 하게 된 계기를 한번 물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또 야구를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야구장에 거의 살았어요, 부산에.
네. 어, 어릴 적부터?
대학교 때.
대학교 때부터?
네, 그랬는데 그쵸.
롯데, 롯데 팬이겠네.
그때는 롯데 경기장에 많이 갔었는데 그때는 관계자분들이 눈에 띄어가지고 전 제의를 해주셔서
음.
오.
좋아요 하고 시작했죠.
어.
아이고, 아, 어떻게 보면 야구계 길거리 캐스팅을 당했다.
야구장 캐스팅, 야구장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캐스팅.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 저는 굉장히 이제 좀 어, 많이 봤던 게 모델 하나 하셨습니다.
네.
광고 모델.
어, 광고 모델. 어떤 광고 모델을 하셨죠?
이 차 돌.
아, 맞아!
아, 이 차돌.
일단 돌이 들어가잖아.
아.
자돌
일단 돌이 들어가잖아. 잘할 수, 잘할 수밖에 없는 거지.
아.
아!
아.
연장 계약 됐나요?
네.
아니, 끝났어요, 사실.
이 차 돌 사장님.
자,
보고 계시죠?
아,
아니죠.
<laughs>
이 차돌 말고 오늘 얘기가 잘 되면 이게 훌륭한 공주 에어컨 시스템에 모델이
아 여기 아직 모델 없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없으니까
네, 여기
<laughs>
뭐 여기까지만 소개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아, 모델 또 하나 더 하셨네.
뭐요? 컴투스 프로야구 매니저 모델.
네, 컴투스 프로야구 게임 엄청 유명하잖아.
그렇죠. 제일 유명하죠.
지금 올해 현재 그 모델입니다.
아, 그럼 박기량을 제끼고 안지현 씨를 제끼고.
어, 자꾸 박기량 씨를 왜 이렇게 어, 안 나오신 분들을 계속 언론 거론을 하시죠?
섭섭해요.
아니, 그래야 이게 해시태그를 알고 우리 조회수 좀 어? 네, 어쨌든 우리 김진아 치어리더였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네. 자, 제일 경기 어, 선을 이제 결정짓기 전에, 네, 그렇죠.
네, 성공격을 위한. 네,
어, 아무래도 이제 치어리더 분들이면 본인들이 이제 또 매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 좀 매력을 좀 볼 수 있게 확인하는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름하여 선공을 위한 댄스 타임!
자, 그래서.
<laughs>
예.
자, 그럼 우리 남민정 씨부터 한번 갈까요?
좋습니다. 뷰민정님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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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여기까지만 볼까요?
아, 아, 역시 뷰민정님.
아, 자, 우리 이어서 그러면은 우리 김진아 치어리더의 댄스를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Let's go! 어, 아, 재밌다. 어, 이거 왔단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아, 꽃이 활짝 폈네요.
아, 아, 맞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 두 분 중에 어떤 치어리더 댄스가 마음에 들었는지 결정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과연 우리 감독님의 선택은 카메라로 이렇게 슉 한번 주민 한번 잡아주실래요?
오.
어, 되게 왔다 갔다.
네, 우리 뷰민정님!
나, 아, 뷰민정님.
뷰민정님의 성공으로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오히려 좋아요. 저 후공하고 싶었어요.
아, 맞아요. 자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
자, 일곱 알씩 본인이 원하는 포지션으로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일곱 알?
네,
예, 예,
일곱 알씩.
칠 알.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훈장님.
자, 일 경기 첫 번째 성공 우리 남민정 치어리더분부터.
네.
남민정 구 단.
남민정 구단인가요?
구 단이죠.
네.
네, 아홉 개 팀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김진아 육 단.
그래서 왜 육 단이에요?
그냥 해봤어요. <laughs>
자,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성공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민정 치어리더 가장 중요합니다.
치어리더.
첫
아, 무서워.
무서워.
어!
아, 동반자살! 나쁘지 않아요.
동반자살.
일단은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손의 감각을 익히겠다.
그렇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어, 첫 번째 거는 아, 근데 타격감이 나쁘지 않아.
그렇습니다. 어,
네,
좋아요.
잘하는데요?
방향성이 좋습니다. 예.
네, 지금 뭐 야구로 따지면 약간 이용규 느낌이 났어요.
어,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
다시 이제 김진,
나 떨려.
김진아의 후공.
진한용.
아! 이거는 야구로 따지면 폭투죠.
아! 땅볼.
네,
와, 와일드 피치.
어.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서 육 대 오.
야, 육 대 오의 스코어로 지금 한 발
자, 남민정님 한 삼십이만 원 정도 왔거든요. 지금.
지금
예. 지금 아주 굉장히 유리해졌어요. 자, 여유를 부리고 있죠.
살짝 놀리고 있죠. 네.
<laughs> 놀리다녀.
자, 오른쪽 돌려서.
손 떨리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아, 번트! 번트죠, 이건.
너무 소심해.
아, 되게 안전하게
네.
너무 소심했어.
가시네.
안전하게 가겠다.
너 삼십이만 원 왔다고 하니까 소심해졌어.
그렇습니다. 이거 뭐 안전하게 가겠다는데.
아니, 근데 이게 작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아,
나 무서워. 아까 제가 이걸 쳤는데 이제 이걸로 한번 쳐볼게요.
아, 바꿨네요.
화이팅!
어, 대줬어요. 이거는 도발이죠.
이제 서로 너가 먼저 해라. 네, 서로 너가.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요 정도면 굉장히 지금 공격하기 좋거든요.
네, 어떻게 응대할지.
아!
아, 지나쳤어요.
자, 아직 몰라. 그러면 아직 몰라.
이거는 상대 진영이 내 말에 붙이겠다.
네. 그렇죠.
예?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할지.
얘를 안 치면 얘가 날 치겠지?
어, 네.
아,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를 얘기했네요. 안 치면 얘가 치죠, 그럼.
단순합니다. 아,
피했어.
자, 이렇게 난 이분들 한 시간 반 할 거예요.
<laughs> 우리 좀 멋있게 갈까요?
쉽지 않네. 이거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어!
어, 자, 쳤습니다!
이! 아!
잠깐만요.
아, 건드렸어.
이거
나, 나.
건드렸어요.
아, 이런 게 어떻게 돼?
건드렸어요? 자, 비디오 판독을 들어보십시다. 비디오 판독 건드렸는지.
빰빠라밤빰빰빰빰 건드렸어요.
건드렸는데?
여기 잘.
잠깐, 죄송한데 비디오가 없어요.
아, 없어요? 아, 비디오가 없구나.
비디오가 없는데.
그러면 못 본 걸로.
마.
아, 넘어가 준다.
네, 넘어가줘야죠.
아,
아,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건드릴게요.
네. <laughs>
<laughs>
아! 아!
예.
자살이 나왔네요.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지금.
어떻게?
자리 이동해도 돼요?
이동해도 되죠, 이동해도 되죠.
아, 이동이 돼. 아, 드디어 승부욕이 시작됐습니다.
네. 아!
쉽지 않다, 이거.
아,
지금 맞박을 내리쳤어요, 혼자.
옛날 순풍산부인과 정배처럼, 정배처럼 앉아서, 에?
그렇죠. <laughs> 뭐라 그러죠?
맙소사!
맙소사가 나왔습니다.
맙소사!
맙소사가 나왔어요.
아, 근데 이거 되게 어렵다.
어려워요.
바로.
네.
오 대 사. 아!
아,
아, 무서워. 내가 더.
이게 끝이 아직은 몰라요.
또 움직이셔도 됩니다.
네.
네.
또 제가 자살을 한번.
어, 반대쪽으로.
그치, 이건.
아!
그치, 이건.
아!
아, 제가 자살할 거 알았지만 한번 시도해볼게요.
아, 어렵네요. 어려워요.
아, 예.
친해요.
자, 오 대 삼으로 한층 유리해진 우리 남민정 구단.
어, 좋아.
좋아.
어, 본격적으로 상금 사냥을 위해
다 왔어, 진짜 다, 진짜 다 왔어.
방석 밀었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바꿀 수 있어.
아!
와, 진짜, 아니,
자살 대 자살!
자,
진짜 어려워요.
아니.
또 어떻게?
근데 제가 한마디 해도 돼요?
예.
제가 알까기 잘하는 법을 검색해봤는데
네.
<laughs> 이렇게 하라.
백돌이, 아니 백돌이 불리하댔어요.
왜? 왜?
아.
아.
백돌이 미끄러워서 잘 밀린다더라고요.
대박.
어, 내가 봤을 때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닌 것
아.
그것 때문에
같은데.
네.
아니긴 한데
아, 가운데로 안전하게.
자, 이제, 이제 터득했어.
그렇죠.
각을 찾아야 됩니다.
아, 이제 가운데로 다 모여있어, 어느 순간.
네. 가운데로. 어!
아니요, 잠깐만. 백도전! 자살!
자살 지금
자살이었어. 자, 이렇게 되면 상황이 또 바뀝니다.
바뀐다. 왜냐면은 지금 포지션을 보면요, 우리 남민정 구단의 돌들은 다 사이드에 있어요.
삼 대 삼! 어, 그러면 가운데 모여있는 백돌이 지금 오히려 유리해진 상황이죠.
그렇죠.
예.
유리해졌죠.
아!
어,
어!
아까워!
자, 이거 앞에 지금 살짝 번트 되면 끝나거든요.
어. 야, 이거 어떻게 해결할지.
자, 찬스가 온 건지.
아, 진짜.
아!
같이 떨어질 것 같은데?
같이 죽고 막.
자, 과연. 어!
아! 잘한다.
어.
삼 대 이.
삼 대 이.
이거 무릎 꿇어야지 안 되겠다.
과연.
어, 무서워.
김진아.
아이고, 아이고. 아, 삐꾸, 삐꾸.
아! 제가 보기엔 말이죠. 연기가 들어갔어요.
아니,
아, 자.
어.
손톱이 너무 길어가지고.
자, 삼 대 이. 아, 근데 또 백돌의 위치가 좋아서 지금 흑돌이 공격하는 게 또 쉽진 않아요.
삼 대 이. 네. 네. 자. 아!
자, 자, 자살이죠? 같이 자살된 거지?
아, 지금 자살이 났어요. 붕 떴어요. 와일드 피치가 또
자, 이 대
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밑으로 쳐서 그런가?
네.
야, 일 경기. 이런 말씀 드리기 그러지만 둘 다 못하네요.
처음부터 똥게임이 시작됐어요.
저희가 연습 시간이 부족했잖아요, 그쵸?
맞아요.
아!
아!
거봐, 잘 미끄러지죠, 솔직히.
진짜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진짜.
그 어떻게 하라고 잘
나하고 한판
아니요.
그걸
붙겠다는 거야?
알아봐 주세요.
민정. 남민정만 외쳤는데 왜 이렇게 긴장을 하시죠?
아니, 근데 좀 긴장돼요. 여기는 여기서 자살되면 일 대 일이거든.
네. 지금 이번에 승리를 할 수 있는 공격이 될지. 아, 안전 주의.
자,
우리 그러면은 김진아 육 단 안전하게, 그렇죠.
아, 안전방.
서로 맞서겠다.
자, 그쵸?
서로 안전하게 가겠다.
동반 자살해도 이겨요.
아! 자, 이거는 컵으로 들어갔어요.
너무 무서워.
휘어가지고 살았어.
아, 대줬어요. 지금 대줬어요.
자, 자,
두 개 중에 하나란 말이죠. 동반 자살에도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우리 남민정.
오!
어, 왜 이렇게 무서워?
자, 이거, 이거 몰라요. 이거 모르는
잠깐만요.
야, 이거 모르는 거예요.
경기입니다. 예, 지금 현재 거의 구 회 말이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구 회 말 경기야. 아! 자, 이렇게 해서,
날 유혹했어.
자, 이렇게 해서 제일 경기 아쉽지만 진한용이 탈락하면서
네.
자, 남민정 구단이 승!
김민정님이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야!
거의 자살 대결이었다.
자, 어, 좋습니다.
아, 아, 공평하게 악수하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어, 김진아님 한 말씀 좀.
네.
예, 예.
이제 집에 가셔야 되는데.
저 솔직하게 근데 첫 번째로 저희가 연습 시간이 부족해서 먼저
패인의 원인이 뭔지.
맞아.
나왔고 백돌이었고 <laughs> 모든 게 저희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지금. 근데 오히려 좋아요. 저 후궁하고 싶었어요.
아, 맞아요.
저 후궁하고 싶었어요.
아, 맞아요.
아,
이 모든 탓은 누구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꼭 우승하세요.
그렇습니다. 일 경기 우리 김진아님과 남민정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